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마검왕이라는 맵을 해볼 건데요. 마이님과 함께 플레이할 겁니다. 일단 시작해볼까요? 저기요, 마이님, 뭐하세요? 아! 그런 사기가 어딨어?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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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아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첫 번째에선 여기 끼고 해야 돼. 어? 아우야. 아우야.
아따, 아따가.
아우야. 아, 네! 우와, 마검. 아우야, 아우야.
아우야, 고,
에, 알았어, 마, 알았어, 줄게. 아우야, 아우야, 여기 상자 있다. 퇴 할게, 퇴. 퇴. 여기 상자 있다. 퇴 할게, 퇴.
여덟,
여기 상자 있다. 퇴. 퇴.
일곱,
퇴. 퇴. 칼은
여덟, 둘, 둘,
뭐야? 여기 아무것도 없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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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야!
하나,
어, 죄송합니다.
둘,
여기 아무것도 없어. Nice.
셋,
Nice! Nice! 복수네. <laughs> 아우야, 네가 아까 좀 건방졌어. 야! 야, 년이! 아! 알았어, 마검 줄게.
아,
자, 마, 자, 갑옷 줄게. 갑옷. 야, 여기 점프맵 해야 된가 봐.
오케이.
점프맵 시작이 여기, 여기, 여기부터 시작이야. 점프. 아! 야, 빨리.
엄마는 우, 엄마는
안쪽이서. 저기 의자에, 의자에서 시작하면 돼. 여기 사기 있어. 그치?
맞아,
야, 저기, 저기, 상, 저기 상자 있고요. 활 있고요. 활 있고요. 그거 상, 그거 옷을 벗지 못할까?
요,
옷 바, 당장 벗어라. 옷 당장 벗어라.
이게요.
안 그러면 쏜다.
으,
눈뽕. 다시 티피해.
야, 날아서 와.
아니야, 이거 점프는 너무 쉬워서 나 깬다.
나도 떨어졌음. 안녕? 그, 그 갑옷 벗지 못할까? 그 갑옷 벗지 못할까?
아, 나 메인 메뉴 했어.
알았어. 마검춤. 에이! 에이! 이거 칼을 압수해야겠어. 너무 위험해. 칼을 압수했다. 에이! 마검 준다. 때리지 마.
나이스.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나이스.
아! 때리지 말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깨겠습니다.
어.
점프맵. 제가 점프맵 깨겠습니다. <laughs>
왜? 왜? 야, 뭐하는 짓이야? 어? 왜 웃어? 왜 웃냐고? 너, 너 형님 앞에서 울어. 어? 그게 너의 잘못이다.
칼을 주는 게 악이었어.
어, 너 형님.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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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안돼 안돼. 죄송합니다, 형님. 여기 사기 있습니다. 여기 그냥 이렇게 가면 되지? 아! 아, 왜요? 왜 그러십니까, 형님? 형님! 여기로 그냥 가, 가시면 되, 됩니다. 예!
아, 그럴 필요가 없다.
아,
비켜라.
안 가집니다. 어이? 오, 형! 형님 대단하십니다! 형님!
아,
형님 역시 멋지십니다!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 아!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했는데 야, 여기, 여기 사다리 있어서 못 끼겠어!
아.
헐.
자, 사, 열 땐 상자까지 깨는 거다.
저기 상자에 활이 있었습니다.
아, 이게 소리지. 이야.
응?
여기로 그냥 서로?
소?
어, 여기 또 사기 있다. 여기 또 사기 있다. 오케이, 깼다.
아, 어디서?
여기 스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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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폰 포인트하고 잘 있으십시오.
형님한테 날개를 하라고 안 하나?
자, 다리에
넌 만나면 이제 죽는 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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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같은. 아하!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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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형님은 바보래요. 형님은 바보래요. 형님은 바보래요. 형님. 아! 어? <laughs> 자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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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스포프의 제작처럼 이 바보 같은. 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형님. 우리 사랑하는 형님을 때리겠습니까? 늑대불!
진짜 죽을.
<laughs> 야, 불사다. 잘 있어, 바보야.
넌 만나면 이제 아쉽게 되는 줄 알지?
어, 죽는다. 하지만 네가 마검을 할 거다. 오, dropper다, dropper! 아! 죄송합니다, 형님! 어, 형님이다. 에이, 나이스 깼다. 오, 마검! 마검 짱 많아! 육십사 개나 있어!
진짜?
응. 이런 젠장. 현재라면 일 분 안에 갈 수도. 여기, 야, 이거 날카 백 일이다. 이거 날카 백 일이야.
내가 들고 있어.
날카 백 일이다. 이거 날카 백 일. 야, 그런데, 야, 야, 클로징, 그, 엔딩까지 계속 해야지. 근데 왜 자꾸 나가?
형님 맞긴 맞는 거야? 아우보다 더 늦게 가잖아. 그냥 티키, 티피 타십시오.
너 오 퍼센트밖에 없어.
아, 알겠다.
어, 오 퍼센트야.
아시죠?
나 어디 돼?
너 어디 있느냐?
그래?
있습니다. 여기 또 마검이. 응? 응? 야, 나 마, 아이템 안 먹었어! 야, 나 아이템 안 먹었다고! 응? 누가 죽은 거 같은데?
당근.
기분 탓이지? 기분 탓, 기분 탓 맞지? 저기요, 어디서 떨어졌었어요? 그냥 티피 타십시오. 어디서, 어디서 죽였었대? 어, 여기서 죽였었다. 죽었었다. 여기 템 먹으십시오. 저 마금, 마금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저는 날카 백 일입니다. 아, 아이템 안 떨어졌음.
아, 진짜.
예. 아! 아, 네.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광물 캐겠습니다. 광물 캐겠습니다. 아!
근데 형님이, 형님이 깰 거다.
광물! 광물!
알겠나?
형, 형님 힘드신, 형님 힘들지 않습니까? 최초의 나무.
야!
저 아무것도 안 받을 거다! 왜 열심히 하십니까?
네가 하지 말라고. 여기 안에 상자가 있다. 그러니까 넌 만지지 마.
상자 없습니다? 언제 이거 플레이해봤는데.
아니야, 있을 수도 있어.
제가 캐주겠습니다.
비켜라! 비켜라!
안 캐주겠습니다!
안 된다!
템 안 먹을 겁니다.
안 된다고.
상자 없죠? 여기 두치도 없네. 없잖아요.
있을 수도 있다고.
그러면 여기 발광석이, 발광석이랑 양털 있으면 되겠네. 어, 여기 다이아몬드 부츠다. 다이아 칼이랑. 에? 도끼 어디서 나셨어요?
나 뺐다.
일단
나 저거 만들 거야.
다이아 해야, 해야 돼?
나도. 내 뭐든 또 만들 거야.
여기 상자 하나도 없는데?
나 아이스크림. 오빠 좀 하자.
여기 마검이 떨어져 있는데?
아, 저
줄게.